죽도록 충성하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작은 일에 충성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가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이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같이 읽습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블레셋 백성들과 특별히 골리앗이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내뱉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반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소년 다윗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모욕하는 그 말을 듣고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시는 군대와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 할례받지 못한 백성들을 내가 쳐 죽여버리겠다라고 그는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형 엘리압은 그에게 찾아와서 그를 나무라기 시작합니다. 왜 지금 여기 와서 쓸데없는 소리를 하냐고 그 동생 다윗을 다그치고 있는 것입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하는 형, 형 엘리압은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을 향해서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양떼는 어디에 두고 왔느냐? 네가 지금 가서 우리의 양떼나 봐야 할 그 어린 소년이 이곳에 와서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교만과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라고 다윗을 나무라고 있습니다. 그가 이야기하고 있는 교만과 완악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있다. 그래서 너는 완악한 자다라고 자신의 동생 다윗을 나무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맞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시는 군대를 모욕하고 있는 블레셋을 향하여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엘리압의 모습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그런 것을, 그런 믿음의 고백을 기뻐하십니다. 오히려 형 엘리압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오히려 자기가 교만하고 완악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형 엘리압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람의 기준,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너는 어리니까, 너는 약하니까 하나님의 일에 너는 사용되지 못할 것이다. 너는 이 일을 감당할 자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기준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잡히지 않지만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갑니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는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송명희 시인이 있습니다. 그는 지체장애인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가진 재물이 없고 가진 지식이 없고 또 힘이 없지만 당신들이 보지 못하는, 건강한 사람들이 보지 못하였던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남이 갖지 못한 것을 나는 가졌습니다. 라고 그는 노래합니다. 그의 이 고백에 수많은 사람들이 부끄러워했습니다. 나는 그보다 건강한 사람이지만, 그보다 많은 재산을 가지고 많이 배웠지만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구나, 그 하나님을 내가 소유하지 못했구나 하는 부끄러움과 도전을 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자 우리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나 지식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베풀어 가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그렇게 믿음의 반응을 하시는 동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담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까? 그는 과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았던 것을 기억해냅니다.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해냅니다. 그는 과거에 양떼를 쳤을 때 곰이 와서 사자가 와서 양떼의 새끼들을 물어갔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끝까지 추격하여 쫓아갑니다. 양떼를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물어갈 때 그것을 끝까지 쫓아가 나아가 건져냅니다. 그가 그렇게 쫓아가 추격하고 나아갈 때 오히려 이 사자가, 곰이 다시 돌이켜서 다윗을 공격하려 할 때가 있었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삯꾼은 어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내팽개치고 도망칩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주신 그 양떼를 끝까지 사랑했고 끝까지 책임을 졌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다 바쳐서 그 양떼를 물어가는 사자와 또 곰과 싸워냅니다. 그리고 오늘 표현을 보면 그가 사자의 수염을 잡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원어로 보면 매우 강하게 수염을 잡고 싸웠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습니까? 나의 생명을 다해서 끝까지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 사자와 곰을, 곰에서 그 새끼 양을 건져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자신에게 맡겨준 사명들을 끝까지 생명 다해, 다, 생명 다해서 붙잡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오늘 다윗은 그렇게 자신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맡겨 끝까지 책임을 다하였을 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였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 맡겨주셨던 그 일들을 감당했을 때 끝까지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구원해 내셨다는 것을 기억해냅니다. 양을 맡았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나는 왜 차별을 당하는가라고 불만을 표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렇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다른 형들은 놀고 있을 때 왜 나에게만 양떼를 맡기느냐고 차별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양떼를 맡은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다 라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생명을 다해서 양떼를 지켜낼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작은 일에 충성하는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큰 일도 충성할 수 있는 법입니다. 작은 일을 감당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은 큰 일을 맡겨주시지 않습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그 작은 일, 작은 헌신을 끝까지 충성되게 감당할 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겨주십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자신의 군복을 입히고 갑옷을 입히고 무기를 들게 했지만 다윗은 그것을 다 내려놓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곰을 쳐 죽였던 그 물맷돌, 돌멩이 다섯 개를 들고 나아갑니다. 사자와 곰을 죽였던 것과 이 블레셋 골리앗을 죽였던 것을 같은 선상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듯이 지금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를 내가 생명다해서 건졌을 때, 지켜내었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셨듯이 하나님의 양떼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온전히 충성되게 지켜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큰 일을 맡길 때 열심히 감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작은 일을 맡기면 감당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실력은 어떤 것입니까? 작은 일에 충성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초라해 보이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러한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나에게 맡겨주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소명의 자리를 끝까지 충성되게 감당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맡겨 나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과 나의 생업과 나에게 맡겨주신 그 소명의 자리에 오늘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 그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일을 주께 하듯이 충성되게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기셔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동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화면을 보시고 다 같이 기도의 제목을 고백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분별하고 순종으로 나아가는 믿음 주옵소서. 주신 소명 생명 다해 감당해내는 충성된 마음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높은 곳을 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낮은 곳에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생명 다해 감당하는 다윗과 같은 충성된 믿음 가운데 살아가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